친구들 안녕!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됐어요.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믿음의 은사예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날 때 일정 분량의 똑같은 양의 믿음을 받았어요. 그 후에 그 믿음을 증가시키고 강하게 하는 것은 각자 할 일이에요. 믿음을 증가시킨다는 것은 분야를 확장한다는 거예요. 자존감이 낮았던 사람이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나를 사셨다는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자존감이 높아지고, 영혼 구원에 대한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영혼 구원을 하고, 이렇게 점점 분야를 확대해 나가는 거예요. 또 우리는 믿음을 강하게 해야 하는데, 믿음을 강하게 한다는 것은 나에게 좋지 않은 상황이나 증상에 대해서 믿음을 자꾸 사용함으로 점차 더 강한 것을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믿음의 은사는 믿음을 숫자로 표시할 때 나에게 5 정도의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갑자기 초자연적인 믿음이 와서 10 정도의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은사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오고 그 목적을 이루면 평상시 나의 믿음의 수준으로 돌아가게 돼요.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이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장면을 통해서 믿음의 은사를 볼 수 있어요. 친구들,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나는 말씀을 들음으로 내 믿음을 증가시키고 믿음을 사용함으로 강하게 해요. 아멘. 친구들, 매일매일 부모님과 함께 말씀을 공부하면서 친구들의 믿음을 증가시키고 그 믿음을 사용하며 강하게 되는 승리하는 매일매일 보내세요. 친구들 안녕.